비빔밥 세팅을 미리 해놓는 거예요.
이건 뭐 만드는 거예요?
육회 비빔밥이에요.
비빔밥 만드는 게 이게 다예요?
네, 이게 답니다. 금방 나와요. 거의 한 20초?
이거는 뭐예요?
100g을 추가해서 육회 양을 많이.
얘는 양이 더 많아 보이는데?
얘는 더 많이 추가하신 분이세요.
일하시면서 보람 느끼실 때가 있을까요?
통장에 돈이 꽂혔을 때죠.
한 달 순수익이 얼마나 하셨죠?
2,500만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36살이고요. 이름은 장현우라고 하고 충북대에서 비빔밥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홀 위주로 하고 있고 배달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가게는 여기서 얼마나 걸려요?
도보로 한 5분이면은 가는 거리에 있습니다.
아, 엄청 가깝네요.
네, 좀 가까운 데 있어야 운영할 때 좀 편하고 문제 있을 때도 집에 있다가도 바로 나올 수 있으니까 최대한 가까운 데로 자리를 잡았어요.
학교는 어디 있는 거예요?
학교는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아, 이쪽 동면이에요?
네.
아, 그냥 바로 옆에다 차리신 거예요?
네, 아주 위치가 좋은 데에 오픈하게 됐습니다.
그럼 대학생들 손님이 많겠네요?
거의 한 80% 이상 대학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원래 여기 장사하시기 전에는 무슨 일 하셨던 거예요?
똑같은 비빔밥집으로 다른 지역에서 배달 위주로 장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여기서 장사를 하시는 거예요?
이제 아무래도 배달 시장이 점점 안 좋아지다 보니까 가져가는 마진이 조금 적어지기도 하고 홀 장사를 하고 싶다는 욕심이 있어서 충북대에서 하게 됐습니다.
배달했을 땐 장사 잘 안 됐어요?
그때도 잘 됐습니다. 그때도 잘 됐는데 점점 이 마진이 조금씩 안 좋아지기도 하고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배달도 안 할 순 없으니까 이제 같이 병행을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배달집은 매출이 어떻게 됐었던 거예요?
월 매출 4, 5천, 지금은 평균 7천, 잘 될 때는 1억 가까이 나왔습니다.
배달집 엄청 잘 됐다고 했잖아요. 홀이 더 잘 되네요.
네, 감사하게도 그렇게 됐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잘 될 줄 아셨어요?
배달 장사에서 했던 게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을 삼아서 충북대에다가 비빔밥집을 차리면 잘 될 거라는 확신이 조금 있었죠. 이쪽이 제 가게입니다.
가게가 정말 학교랑 엄청 가깝네요.
네, 많이 가깝습니다. 가까운 데서는 뭐 1, 2분? 5분 내로는 다 오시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긴 정확하게 어떤 상권인 거예요?
거리 이름이 충북대 중문이라고 많이들 해요. 여기서부터 이제 다 밥집 라인이고 완전히 메인 밥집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밥집 라인이라서 비빔밥 차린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대학교 상권 특성상 라멘, 돈가스 이런 음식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학생들도 비빔밥을 좋아하니까 차리면 잘 될 거라는 생각을 갖고 차리게 됐습니다. 네.
가게 월세는 어떻게 내세요?
보증금 4천에 월세 290, 2천만 원 정도 주고 들어왔습니다.
권리금도 있었나요? 생각보다 많이 안 비싸네요.
기존에 장사하셨던 분이 영업을 좀 잘 못하셨던 것 같기도 하고요. 조심스럽지만 그래서 조금 저렴하게 들어왔습니다.
가게가 엄청 넓네요.
욕심이 좀 생겨가지고 크게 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몇 평인 거예요?
지금 56평입니다. 테이블은 한 17개 정도 되고요. 좌석수로는 한 64석 정도 됩니다.
창업비는 얼마나 들었어요?
가게세 제외하고 7천 정도 들어갔습니다. 싸게 잘 하게 됐습니다.
가게 매출이 어떻게 된다고 하셨죠?
평균 7천 정도 나오고 있고요. 잘 될 때는 1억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번 달 기준이고요. 홀 매출이 6,620 정도 나왔고요. 배달 매출은 쿠팡하고 배민 합쳐서 한 2,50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토탈 한 9,000 9,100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팔면 얼마나 남아요?
2,500 정도 남습니다.
이거는 뭐 만들어 놓는 거예요?
아, 비빔밥 세팅을 미리 해놓는 거예요.
이렇게 미리 세팅해놔도 상하거나 그런 문제는 없어요?
아니요, 저희 금세 나가서 상하는 염려는 한 번도 없었어요. 요거는 홀 세팅이에요. 오픈 전에 전부 준비를 이렇게 해놔요.
이건 몇 개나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침에 거의 한 90개에서 100개 사이 만들어요.
그게 다 나가요?
그럼요. 더 해야 돼요, 이따가.
어머니라고 들었거든요.
네네, 가게 같이 하는 거예요.
아드님이랑 같이 장사하니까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주방이면 주방, 홀이면 홀, 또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거, 돈 관리 이런 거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너무 잘해서 제가 조금 내려놓고 있어요.
이거 아까 아침에 미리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지금 쭈삼 비빔밥입니다. 이거는 우삼겹 비빔밥입니다.
저게 조리가 다예요?
네, 미리 만들어 놓은 재료에다가 메인 재료만 볶아서 얹어주기만 하시면은 음식은 완성입니다. 빠르면은 1분, 2분에도 만듭니다.
이건 뭐 만드는 거예요?
육회 비빔밥이에요.
비빔밥 만드는 게 이게 다예요?
네, 이게 답니다. 금방 나와요. 거의 한 20초? 육회는 <laughs> 금방 나옵니다.
20초요?
네.
비빔밥 나오면은 여기서 뭐 더 할 거 없는 거예요?
깨도 뿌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개수에 맞춰서 밥도 같이 나와요.
별로 할 게 없네요.
아니, 할 거 많은데요?
육회비빔밥 보니까 노른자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 그건 뭐예요?
네. 보통은 이렇게 다 메인 삶은 반숙란이 들어가고요. 노른자를 선택하시면은 노른자로 나가고 있습니다.
아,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정현아, 이거 100g 추가.
네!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저희 배달용 메뉴인데 100g을 추가해서 육회 양을 많이, 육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나가는 메뉴입니다.
얘는 양이 더 많아 보이는데?
얘는 더 많이 추가하신 분이세요. 워낙에 육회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끔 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나가는 거는 이제 꼬막, 우삼겹 비빔밥, 쭈삼, 쭈꾸미, 이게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 주 고객층이 학생이다 보기 때문에 회전율이 엄청 빠르고 음식도 빨리 나오고 손님들도 빨리 드시고 수업을 바로 갈 수 있어서 만족도가 되게 높은 편입니다.
홀에도 일하시는 거예요?
네, 홀이 바쁠 때는 빨리 회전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자영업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네네.
비빔밥집을 하신 이유가 뭐예요?
아무래도 대학 상권에 제가 시장 조사를 했을 때는 한식 전문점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희소성이 있으니까 잘 될 거라는 생각을 갖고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 애초부터 대학가 상권으로 할 생각으로 하셨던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대학가 상권에서 저희 배달에서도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신도 좀 있었고 잘 될 거라는 확신이 있어서 대학가 위주로 하게 됐습니다.
배달집이랑 이렇게 홀집 둘 다 해보셨는데 해보니까 차이점이 뭐인 것 같아요?
네. 배달하고 홀하고 일단 차이점은요, 손님하고 마주보고 장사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둘째로 마진율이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차이가 많이 나나요?
많이 납니다. 보통 홀 기준으로 1,000만 원 팔았을 때랑 배달로 1,000만 원 팔았을 때랑 한 400만 원 정도는 가져가는 거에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제 배달집으로 이모님하고 저희 어머니하고 저랑 이렇게 셋이서 같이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도 장사가 잘 됐거든요. 더 잘 하고 싶은 마음에 그러면은 이모님 따로 저희 따로 한번 홀장사를 같이 독립적으로 해보자, 그렇게 시작을 하고, 이모님도 지금 충남대 대학가 상권에서 엄청 잘 되고 있고요. 둘 다 너무 잘 돼서 너무 좋습니다.
잘 되니까 가족끼리 다 하시는 거예요?
그쵸. 저희 가족 중 분에 또 이제 이모님이 한 분 더 계세요. 장사를 해보고 싶다 하셔서 저희 가게 한번 해봐라. 지금 백석대 자리에 가서 하시는데 한 달에 거기도 홀 매출로만 7, 8천.
진짜 잘 되니까 가족끼리 다 하시나 보네요.
너무 너무 다행이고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저희 어머니가 강력하게 추천을 해서 하신 거라 저희 어머니 데리고 해외여행 한번 가기로 했습니다.
뭐 주문하신 거예요?
이거 그 육회비빔밥 노른자요. 맛있겠죠?
이거 우삼겹이요.
여기가 육회비빔밥이 인기 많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아요.
우삼겹을 시키신 이유가 있으세요?
육회랑 비빌 만큼 우삼겹이 맛있어요.
손님분은 비빔밥이 색깔이 하얗네요.
아, 저는 약간 매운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고추장을 조금 넣었는데도 맛있어요.
맛이 어때요?
육회 풍미가 살아있어요.
주변에 다른 가게들도 많잖아요.
네.
여기 와서 드신 이유가 뭐예요?
홀에서 먹으면 공깃밥도 무한이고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아, 공깃밥이 무한이에요?
근데 홀에서 먹으면 무한입니다. 김도 엄청 좋아해가지고.
김도 공짜예요?
네.
공깃밥 최고 몇 개까지 드세요?
저는 4개까지 먹은 적 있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아요.
장사가 굉장히 잘 되는데요.
네.
하루에 매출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배달까지 같이 포함하면은 거의 300 초반에서 많게는 300 후반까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바쁜데 배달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메뉴가 1분이면 나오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알바분들 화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돈도 좀 더 챙겨주고 커피 같은 것도 사다 먹이고 최대한 도망 안 가게 잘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사가 잘 된 이유가 뭐인 것 같아요?
뜨거운 메뉴가 아니라 국밥이라든지 면 종류가 아니기 때문에 찬 음식에 가까워서 금방금방 먹고 금방금방 나가주시기 때문에 회전율도 좋고 음식이 빨리 나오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아마 잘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일하시면서 보람 느끼실 때가 있을까요?
보람 느낄 때는 아무래도 통장에 돈이 월말에 꽂혔을 때죠.
한 달 순수익이 얼마라고 하셨죠?
한 달 순수익은 한 2,500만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통장 보실 때 뿌듯하시겠네요.
너무 뿌듯하죠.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네네.
그분들에게 조언 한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충분한 시장 조사를 하셨으면 좋겠고, 핫하고 유행 많이 타고 그런 아이템들 많거든요. 그런 것보다는 길게 갈 수 있는 음식점을 창업하시는 게 개인적으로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납니다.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실까요?
같은 브랜드를 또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풀오토를 돌리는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선호하진 않지만 반오토라든지 점장을 세우는 식으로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두세 개 정도 더 하고 싶다라는 욕심은 좀 있습니다.
같이 장사를 열심히 해주시고 계시는 엄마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너무 감사하고 미안한 마음도 있고 제가 이제 효도하려고 하는 거니까 조금만 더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노력해서 좋은 아들이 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아마 많이 부족하실 거예요. 앞으로도 더 노력해서 아예 가게에 안 나오시게끔 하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이건 뭐 만드는 거예요?
육회 비빔밥이에요.
비빔밥 만드는 게 이게 다예요?
네, 이게 답니다. 금방 나와요. 거의 한 20초?
이거는 뭐예요?
100g을 추가해서 육회 양을 많이, 얘는 더 많이 추가하신 분이세요.
얘는 양이 더 많아 보이는데? 일하시면서 보람 느끼실 때가 있을까요?
통장에 돈이 꽂혔을 때죠.
한 달 순수익이 얼마라고 하셨죠?
2,500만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